옛날에 이쪽 입구에서부터 옛날에
다 철거시키고 이거 새로
그 새로 지었는데 그 전 주인들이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냐 이거죠?
있지.
아, 있어요.
초가집처럼 기와, 초가 이런 상가들이 전부 신형 아파트 단지처럼 고급스럽게 다 바뀌었습니다.
이것도 홍보해서 소금강으로 사람 좀 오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좀 그래봐.
<laughs>
동해안에서의 최북단 항구도시 속초에서의 장사가 끝이 났고 주문진까지 내려와서 이제는 내륙 장사를 시작할 때가 되었습니다. 용곡면을 먼저 방문할 건데요. 소금강 계곡도 있고 그리고 나서 진부면의 오대산 국립공원까지 한번 장사 한번 떠나봅시다. 오대산 국립공원의 면적이 얼마나 넓은지 소금강 계곡 또한 오대산으로 들어갑니다. 우선 오대산의 첫 번째 소금강으로 들어가 봅시다. 웬만한 스포츠카보다도 비싼 이 만물트럭을 타고 말이죠. 나이는 19세, 곧 20살을 바라보고 있는 슈퍼카입니다. 소금강 계곡도 많은 변화를 이루어냈는데요. 건물들이 옛날에 초가집처럼 기와, 초가 이런 상가들이 전부 신형 아파트 단지처럼 고급스럽게 다 바뀌었습니다. 옛날에 뭣도 좋았는데 이렇게 바뀌고 나니까 뭔가 아쉬움도 좀 있네요.
1569년 율곡유산. 율곡은 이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소금강산을 탐방하였다. 탐방은 좋은 거죠. 포인트들은 여기 몇 가지 포인트들이 있네요.
상가에서 무릉 계곡이 있고요, 십자소가 있고요, 식당암이 있고요, 금강사가 있고요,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가 있습니다.
산세 좋고 정말 간만에 또 들어옵니다. 경치 좋다. 한 폭의 그림을 눈에 담는 느낌이랄까요?
이렇게 깨끗한 물을 바라보고 있으니 제 눈이 씻기네요. 아하, 그러면 세수를 안 해도 되겠습니다. 오늘은 바로 일 시작합니다.
9시가 다 돼 가는데도 편의점도 문을 안 열었어요. 자, 장사러 갑시다.
편의점 근처에서의 1차 포인트에서 방송을 해봤지만 반응이 없더라고요. 아직 출근도 안 한 것 같습니다. 오늘따라 나름 부지런하게 설친다고 설쳤는데 스타트가 안 좋은데요. 어쩔 수 없죠. 조금 더 옮겨 봅시다.
올라갈 때 만물트럭을 보신 50년 전통의 식당, 분명히 저분은 과거에 왔을 때 저의 단골이기도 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 아버지
아버지는
역시나 1대 창업자인 아버지를 찾으시긴 하네요. 저는 2대의 건실한 만물트럭 청년사장이 되어서 돌아왔습니다.
냄비라 하면
어떤 식당들 보면 20년도 사용하고 있는 이 까만 냄비, 품질의 조사장이 팔아서 더 튼튼한 것 같기도 합니다.
옛날에 이쪽 입구에서부터 옛날에
다 철거시키고 이거 새로 짓지.
그 새로 지었는데 그 전 주인들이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냐 이거죠?
있지.
아, 있어요.
우리
간만에 왔는데 분위기가 많이 바뀌어 있어가.
그래 장사도 잘 안 돼.
그죠. 옛날 분위기가 빨리 나왔는데.
저의 물건은 말이죠, 20년 전 품질 그대로입니다. 자꾸 공장에서는 얇게 만드는데 그런 회사들 걸 판매하지 않죠. 장에서 딱 만졌을 때 들어보면 무게감이 틀리거든요. 역시 좋은 물건 알아보십니다. 바로 뚜껑 맞춰라 하시네요.
이거 3만 원, 3만 5천 원?
그게 4만원짜리입니다.
더 크나?
처음에 보여드렸던 까만 냄비, 가격은 조금 더 비싸지만 가볍고 더 오래 쓰고 변질이 없이 깨끗하게 쓸 수 있다라고 하니까 까만 거에도 관심을 가지시네요. 자, 어머니의 선택은?
잘 떨어지게 돼 있네.
이게 얼마?
계산해 봅시다. 35에 27 더하면 얼마예요?
8만 원 안 되는구만. 아니.
<laughs> 정확하게 나와야지 계산이 안 됩니까? 어?
35, 65, 72, 74, 고무줄까지.
잠깐만, 나도 머리가 지금 띵하다. 65, 64, 전부 64,000원.
6만 4천.
네. 네.
맞아.
냄비 2개를 팔기 위해 냄비 40개를 내렸다가 다시 올리네요. 하지만 매출 성공입니다.
딱지 제대로 떼려면 오늘도 실패했으면 다시는 소금강 안 들어와 그랬는데 그래도 아, 기름값은 건져가네.
아니 저런 고마함지 저런 플라스틱 바구니 이런 거 없어가지고 시내 가서 사와서 저런 왜 저 노란 거 있잖아.
예. 그래. 예.
2,000원.
저기 뭐 마크마트 앞에 식자재 마트 하나 생겼던 그거 하나 있던데.
아니 그런 마트 말고 다이소.
그럼 뭐 다이소. 어.
거가 맛있어.
아, 다이소 가서 많이 산다고?
역시나 또 다이소 이야기가 나오네요. 그냥 만물장사 안하고 여행 유튜버로 살아남아야겠습니다.
안 가는 데 없이 다 다니지요.
요 이거 말이야.
야, 이게 야, 어디 살 데가 없더라고.
가져 올라갔다 나.
맞죠. 가을에는 그래도 좀 바빠요. 어때요? 가을에.
여름하고 가을하고 많아.
아, 가을 때 사람 좀 있어 있다고?
요 옆에 물이
아, 계곡 칼칼칼 쏟아지고 할 때. 그러니까 오늘도 올라와 보니 계곡은 좋네요, 보니까.
아주 먹어도 돼, 이 물은.
아, 이물을 먹어도 되는 물이라고?
왜? 샘물이야.
샘물이라서.
골골이 내려오는 물이라서.
아, 이것도 홍보해서 소금강으로 사람 좀 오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좀 그래봐.
<laughs> <laughs> 아, 저렇게 해놓고 손님을 받는다고?
그 안에 이제 그 텐트 치는 거하고 똑같아.
아, 밖에서 텐트 치는 건 똑같이 위에서 텐트 치고 자라고.
예, 그러니까 안에 텐트 쳐 있다고 그래요.
저거 뭐 밥도 해 먹고
예, 저기서 밥도 해 먹을 수 있고.
또
예, 하루 대여료가 얼마예요?
그러니까
한 30만 원, 40만 원.
30만원. 그 전체를 통으로 빌리는 느낌인가요, 그러면?
예.
그러면 괜찮지.
몇십 명 자.
그래 뭐 한
그러니까.
텐트가 큰 게 두 개야.
아, 큰 게 두 개라.
아 그러니까 저거 한 10사람 정도 되면은 방 빌리는 것보다 낫거든.
예. 그렇죠. 괜찮겠다. 왜 30만원에 열대 명 와가 놀면은 괜찮겠다.
응, 늘 받고.
아, 비수기는 덜 받고. 알겠습니다. 여기는 식당 공간.
이렇게 딱딱딱 올라가면 오, 엘리베이터도 있고.
이야, 이 전체 공간을 빌리는데 한 개. 안녕하세요. 이 전체 공간을 딱 빌리셔 가서 놀 수 있다. 내려가서는 수영은 진짜 한 15명도 충분히 수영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화장실도 준비되어 있고 당일 샤워도 가능할 거고요.
가족 단위의 여행을 계획 중이시라면 야, 30만원에 이걸 빌릴 수 있으면 가성비 좋습니다. 여러분들 짐 챙길 필요도 없이 와서 고기만 사서 먹으면 되네요. 나름 정말 시스템이 좋게 독채로 빌릴 수 있는 게 너무 좋습니다. 따봉! 마수거리 64,000원 차막에 해주신 어머님을 위해 드론 한번 날리겠습니다. 산세 좋고 초록초록한 게 이쁘지요? 건물들이 전부 다 신축으로 들어와서서 고급진 느낌도 있긴 합니다. 큰들 다리도 보이고요. 이 산세 속에서 산책을 하면 얼마나 또 좋은 공기 마시면서 행복한 산책을 즐길 수 있겠습니까? 좋은 공기 한번 마시러 소금강으로 오세요. 구룡이었습니다. 태백산맥에서도 꽤나 높은 진곡의 정상을 도착시켰네요. 960m 해발입니다. 산 좋은 데서 차에 열기나 식히고 갈 겁니다. 저는 좋은 공기를 많이 마셔서 더 많이 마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차야 조금만 쉬거라. 너무 높은 곳까지 올라오느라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만물 슈퍼카는 엔진의 힘이 좋아서 한 번씩 이렇게 산을 치고 나면 좀 쉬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슈퍼카입니다. 이제 정상을 찍었고 차도 좀 휴식을 취했으니 다시 달리고 달려 진부면 오대산 월정사로 향하는 만물차가 되겠습니다. 내리막길 한번 시원하게 슈퍼카로 밟아 봅시다. 달려라!
요게 3단의 속도고요. 이제 6단까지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안전벨트 꼭 매세요. 차들도 없으니 최고 속도로 한번 달리겠습니다. 진부면 5대산로 입구에 있는 산들 펜션 옆에 산들 산채식당에서부터 장사를 시작해야겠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가 후라이팬 9개 수거해야 되죠?
9개, 8개.
8개? 2개 썼어요? 알았어요. 꼭 가져갈게요.
저번에 후라이팬을 잘못 보내드려서 이 제품이 아니다 그래서 그냥 다음에 올 때 교환해 드리겠습니다 했던 그 후라이팬을 회수하고 새로운 물건으로 드려야 됩니다.
예. 6개? 이거보다 더 큰 거?
제일 큰 걸로.
제일 큰 걸로 드릴까요?
장사 잘하시는 큰손답게 후라이팬도 10개씩 착착 사시고 소쿠리도 대량으로 큰 걸로 달라 그러시네요. 좋습니다. 그래도 갖다 대자마자 소쿠리에 행주까지 감사합니다 이모님. 후라이팬은 택배로 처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제 마음속에 또 어머니 중에 한 분이신 정도 많은 유정식당 이모님이 또 차를 갖다 대자마자 나오시네요.
뭐 1년까지는 안 끼고 가을에 왔다 갔으면 한 그래도 막 예, 작년에 왔다가 이제 왔어요 뭐.
맞지 말라고 문 다 해달라고만.
전국을 떠돌다 보니 자주 안 와지는 건 어쩔 수 없긴 합니다. 첫 번째 쇼핑 리스트는 빗자루 되겠네요. 바닷가 장사를 한 20며칠 하고 다녔더니만 차가 조금씩 불편해지고 있어요. 빨리 물건도 구하러 가긴 가야겠네요.
어제보다 더 덥다고 해요. 솔직히 아침에 좀 이상하게 덥긴 덥네요 오늘. 그래서 바로 딱 그늘 밑에서 하라고 차를 바로 그늘로 놓았잖아요.
잘했군 잘했어 잘했군 잘했군 잘했어.
이 서울 동대문에서 떼온 거예요. 동대문에서 떼온 거. 소재가 얼마나 좋은데. 밭일 할 때 뭐 써도 되고 선캡이라 그러잖아요 이거를.
제가 멘트를 못 쳐서 선캡은 못 팔아먹었지만 어느새 이만큼이나 물건을 꺼내주셨네요. 수세미도 한가득, 소쿠리도 한가득.
5만원. 요거 24,000원.
바가지 2개 6,000원. 요거 9,000원씩 5개면 9, 45, 45,000원. 3,000원짜리가 3개 9,000원. 빗자루 10,000원. 적새 12,000원.
1,000원짜리 소쿠리가 5개. 22만 1,000원. 카드 긁으시면 되고요. 큰 손님에게는 큰 선물 하나 줄게요. 이게 10,000원 파는 거거든, 선캡. 오늘의 제일 큰 손님이었습니다. 빨리 써봐요, 머리에.
이제 밭일 할 때 그거 쓰고 가거나 이제 장 보러 갈 때 그거 쓰고 가면 됩니다.
저 화장실 이래 씻는 거 하나 더 줘.
화장실에 씻는 거
22만원 팔고 카드 결제에 할인에 할인을 더하고 솔까지 또 서비스로 드리면 그래도 남겠죠.
이거? 알았어요.
퍼주면 이렇게 인기쟁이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배달을 가자, 배달을 가자.
지난겨울에
아이고야.
비빔밥 하나.
이렇게 배달까지 오니 밥도 한 그릇 먹고 가라고 그러시네요. 감사합니다. 손도 깨끗이 씻고 맛있게 밥 먹을 준비를 해 봅시다.
만물트럭은 오대산 유정식당에 왔습니다.
한상 가득 제철 반찬, 정성을 담은 건강밥상, 식사 산채 비빔밥 12,000원. 12,000원짜리 한상 가득 식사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지금 몇 도라고? 지금 오늘도 31도가 찍히고 있다고요.
날씨는 더워도 이렇게 맛있는 한상을 먹으면 기운이 쑥쑥 나겠죠. 촌두부에다가 가지가색 반찬, 나물 비빔밥까지, 된장까지 좋습니다.
밥이다, 밥이다. 잘 먹겠습니다. 꽃인내가 진동을 합니다. 밥 하나 투입하고 열심히 먹겠습니다.
한국인의 밥상에 이 맛있는 구수한 된장은 가까이서 먹어야 됩니다. 가까이 당겨서 밥부터 넣고 된장 한 숟갈. 맛있습니다. 밥 두 공기에 맞는 비율만큼 고추장을 듬뿍 넣어서 고소한 참기름을 위로 싹싹싹 올리면서 비비는 거죠. 밥 두 공기 넣어서 한 입만 먹었는데 그 결과는 말이죠.
와, 밥 두 공기 싹 빼앗습니다. 아, 배부르다. 날씨는 덥고 몇 도야? 31도 찍히는데 왠지 밖에 나가면 32도 찍힐 것 같네요. 내 집 보고 경남식당 보고 저 안에 동네 들어가면 동네 보고 하면 한 3시간 4시간 장사하면 되니까, 제일 뜨거울 때는 이제 그늘 만들 수도 없어요. 지금 12시 되면은.
맞아, 12시는 뭐 아무것도 그늘이
예, 그늘이 안 생기니까 1시간 반은 어디서 놀아야 돼. 차 위에 올라가서 자야 돼. 저기 에어컨도 있고 환풍기도 있고 하거든요, 집 방 위에.
문 열어놓을 수 있어?
네, 문도 열어놓고 에어컨 돌리뿌리면 시원하지. 2시간 자면 돼요. 나는 올라가서 에어컨 바람 쐬면서 2시간만 잘까? 오늘 소화를 좀 시키자. 잘 먹고 갑니다.
예.
빨리 허리 나아서 네, 다음번에 또 봐요.
예. 예.
<laughs>
건강하게 잘 지내다 장사 많이 하고 또 와요.
밥도 잘 먹었고 여기서 누워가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차라리 에어컨 바람보다는 여기가 명당이네. 이제 쉬기도 쉬었으면 또 돈도 벌러 다녀야죠. 많은 분들이 저에게 칼을 맡기기 시작합니다. 칼 가는 만물트럭 장사 잘 되는구나.
전부 6,000원이네요.
때밀이도 팔고 감자칼도 팔고 떼수건도 팝니다. 다음에 올 때 업소용 볶음팬 하나 가지고 오느라 해서 볶음팬도 갖고 와서 또 한 개 파네요.
이쑤시개는 오늘 다 빠졌어요. 어? 각질 제거제, 국자, 그리고 또 방금 아까 찾은 게 뭐였지? 이쑤시개. 그거는 다이소 가세요. <laughs>
1,000원짜리 물건들로만 만물트럭을 꾸려서는 솔직히 경쟁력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무엇이냐? 다이소 칼이든 무엇이든 갖고 오시면 연마도 해드립니다. 연마는 필요하지 않으신가요? 라고 어머니께 이야기를 했더니 오, 낫 좀 갈아야 된다 그러시더라고요. 좋습니다. 낫을 가지고 오십시오. 낫도 이제 갈아내면 이제 못 가는 게 없는 만물트럭 사장이 되겠네요. 대한민국 1등 연마사가 되기 위한 꿈나무인 거죠. 잔풀도 쓱쓱 나가게 낫도 잘 갈았다마는 낫지는 못하는 만물트럭 사장입니다. 뭐든지 잘할 수만은 없죠. 자, 낫도 다 갈았고 몇 개냐? 한, 둘, 셋, 네 개나 갈았습니다. 이야, 이 더운 날 낫을 간다고 제 얼굴은 어떻게 됐을까요? 요 모양 요 꼬라지가 되었답니다. 얼굴이 더위에 익어서 좀 지쳐 보이지만 그래도 쇳덩어리가 눈에 들어가서 병원 뛰어가는 것보단 100배 나은 거죠. 다 갈아왔습니다, 이모님.
어?
다 됐어요?
다 됐고 칼만 한 개 이제 마지막에 주신 거 하면 됩니다. 나 갖다 치우시고요. 어머니가 서비스로 갈아달라는 거 싹 갈아왔습니다.
아, 나 손 뺐는데.
언제요? 저번에 갈아준 걸로요? 때문에요?
하다가 손톱이 이렇게 날아가가지고.
네. 너무 잘 들어서 그래야 된 거예요. 아, 너무 잘 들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근데 잘 들어야죠.
이건 뭔데요?
김치, 우리 김장김치.
김장김치라고요? 이야, 또 트럭에서 라면 끓여 먹는 건 또 오해 알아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라면 많이 끓여 먹지 마. <laughs>
라면요? 아니 근데 제가 꽁치도 사놨는데 이걸로 꽁치찌개 맛있게 끓여 먹겠습니다.
아, 맞아, 맞아.
네, 꽁치찌개 맛있게 끓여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야, 칼.
오늘은 이제 오대산 벗어나요?
이제 오늘은 끝날 것 같아요. 여기서 요걸로 저녁에 상가 가야죠. 이제 상가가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아니야, 삼촌 상가 일찍 문 닫아. 빨리 올라가야 돼.
몇 시인데요?
아, 다 마감하고 간다고요? 이유가 있어요? 아, 손님이 없으니 저녁 손님은 없겠다 하고 일찍 마무리한다. 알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돈도 벌고 귀한 김치도 한 포기 또 얻었네요. 오늘 저녁은 꽁치찌개 되겠네요. 신난다. 이렇게 전국을 누비다 보면 밥 주는 사람도 있고 김치 주는 사람도 있더라 이겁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추석이 다가오는데 조사장이 또 이벤트를 한 개 할까 싶어요. 이 칼 저 칼 다 보시고 결국 선택하신 남은 칼 세트 구독자 여러분들과 추석맞이 선물로 드릴 수 있도록 연맛 서비스 한번 가겠습니다. 한번 써보신 분들은 이 칼의 매력에 빠져 5개씩도 사가는 칼입니다. 전화까지 해서 몇 개 살래 라고 이야기까지 해주시는 정육점 이모님도 인정한 제품, 전국을 다니면서도 식도 중에 가장 판매량이 많은 제품입니다. 택배비는 어떡하냐. 만물트럭에서는 택배비 없이 제가 기름 떼면서 다니잖아요. 모르겠다. 무료 택배까지요. 이번에는 쏘겠습니다. 팔아서 남는 게 있을까 모르겠네요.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밴드 가입 후 이벤트에 참여해주시면 무료 연마와 무료 택배 과감하게 갑니다. 행복한 추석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전국을 다시 누비는 청춘이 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